비는 내리고 그렇게 비는 내렸다. 지역버스는 논스톱으로 파주까지 왔다. 차창의 풍경들은 내 눈을 통해 마음으로 왔다. 가장 행복한 마음은 그리움처럼 흥분된다. 비는 꽃잎을 데리고 왔다. 흰 꽃잎, 분홍 꽃잎, 그리고 노란 꽃잎. 저마다 기억해달라는 간절함은 내 신을 꽃신이 되게 했다. 그 꽃잎 하나하나에 마음으로 약속해준다. 잊지 않을게. 꽃잎은 내 마음밭을 믿어줄까? 나도 못 믿을 마음이면서 괜한 봄비 핑계를 댄다. 내일은 꼭 약속 지킬 것이라고, 내 마음밭이 고울 것이라고 기대를 하여 본다. 봄비로 그렇게 내 마음이 고왔다.